그렇습니다. 오늘 뭐 노경은 선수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네. 지금 노경은 선수가 뭐 여러 가지 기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예. 오늘도 기사가 나왔던데 롯데의 무슨 뭐 좀 개구멍 기사였는데, 예. 읽지는 않았습니다. 예, 대충, 예, 어떤 분위기만 자세하게 읽지는 않았고 대충 뉘앙스만 봤는데, 정리를 하면 노경은 선수가 지난 시즌을 끝으로 프리에이전트 자격, FA 자격을 얻었죠. 하지만 원소속팀 롯데와의 협상이 결렬됐고 이후 소속팀을 찾지 못했습니다. 노경은 선수는 지금 뭐 메이저리그도 잠깐 다녀왔는데 뜻대로 계약을 이뤄내지 못했고요. 개인 훈련을 충실히 하면서 이제 언젠가는 기회가 올 것이라 기다리고 훈련을 했지만 현실적으로 복귀는 쉽지 않았습니다. 한때 롯데가 뭐 노경은 선수가 오고 양승호 감독이 오면서 양승호 감독이 지금 노경은 선수 에이전트를 맡고 있는데 협상 재개설이 나돌기도 했지만 롯데가 강력하게 부인했던 상황. 실제로도 구체적인 협상이 있지는 않았다는 게 제가 아는 그리고 제가 취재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노경은 선수가 제가 이제 트레이드 마감 시간에 맞춰서 트레이드 마감이 끝나고 나서 이래저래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노경은 선수가 얼마 전 끝난 트레이드 마감 시한 때 새 팀 유니폼을 입을 뻔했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서울연고의 특전 그 구단과 접촉을 했었고, 이 구단이 영입 성사 직전까지 갔는데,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이 구단이 영입하려도 노경은 선수를 영입하려도 했던 그 구단이 최종 승인 단계에서 백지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노경은 선수는 여전히 FA 미하로 남게 됐고요. 올 시즌 이제 등판 기회가 사실상 사라졌는데, 예. 제가 아는 거는 이런데, 뭐 태훈이네님은 뭐 아는 게 있어요? 그게 오피셜이 돼서 LG라고 나왔어요? 예. 그랬나? 저는 못 봤는데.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노경은 선수 관련해서 김하진 기자한테 좀 물어볼 게 있어서, 그래서 김하진 선수, 김하진 기자하고 전화 연결을 좀 할 텐데, 김하진 기자가 우리 방송을 할 때 항상 누워있죠. 네. 눕방의 달인 김하진 기자 전화 연결해서 노경은 선수 얘기, 그리고 롯데 얘기. 롯데가 지금 뭐 공필성 체제가, 대행 체제가 들어오면서 나름 팀 분위기를 조금 조금씩 추스려 가고 있는데, 요것도 살짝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G밖에 생각이 안 난다고요?
<laughs> 한우소방님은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음성을 틀면 예, 그렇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김하진 기자?
네, 네,
네, 정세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도 누워 계시나요?
네,
아, 월요일날 쉬는 날.
네.
카톡도 오시네요?
<laughs> 그렇게 다 들리나요?
<laughs> 다 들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아니, 노경은 선수 때문에 전화를 드렸어요. 우리 공식 정보원이니까.
네, 네.
예, 노경은 선수 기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왜 많이 나오냐고 하면은
예.
아무래도 저는 이건 롯데의 근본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롯데 근본적인 문제. 예.
네, 롯데가 제대로 성적이 좋았거나 했었으면은 절대 이럴 때 이런 선수가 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운 부분이 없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일단 지금 뭐 선발진이 이렇게 다 갖춰지긴 했지만은 아직도 그 성적이 안 좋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왜 그렇게 하지 않았냐 이런 것도 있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지금 롯데 프런트나 뭐 팀 자체에 대한 이런 반감이 크지 않습니까?
네. 네.
어쨌든 단장이나 이렇게 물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롯데 구단의 이런 행태나 이런 것들이 팬들이 어찌됐건 지금 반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노경은에 대한 화제가 계속 떠오르게 되니까 팬들은 맞아.
그렇죠. 네.
이 일부터 제대로 꼬이기 시작했지 이러면서 다시금 옛날 일을 곱씹어 보게 되고 구단의 그런 일들에 대해서 다시 원망이 되는 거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특정 언론하고 인터뷰가 계속 나오면서 또 노경은 선수, 근데 제 생각은 좀 노경은 선수 걱정이 되는 게 이게 과도하게 이렇게 뭐 어떤 한 특정 매체나 어느 특정 방송을 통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장외에서 이렇게 인터뷰가 좀 자주 나오면, 그러니까 노경은에 관심 있는 그 구단들도 움직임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네. 네.
그렇죠? 이게 한 구단하고 잡음이 생기고 있는 선수를 굳이 영입해서 이렇게 데려갈 필요는 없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그렇죠. 네네.
노경은 선수, 예, 말씀하세요.
저도, 네네. 저도 솔직히 이 점이 제일 안타깝고 주변에 노경은 선수와 친한 선수들에게 가끔 좀 물어보곤 했거든요. 도대체 왜 이런 식의 행보를 이어가는 것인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물어보긴 하는 건데 제일 걱정스러운 것은 노경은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것이 마이너스고 플러스다라는 걸 판단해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지금 나오는 이런 이야기들이 보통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저희 그 뭐 정세영 기자님께서 아시겠지만은 보통 선수들이 하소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기자들한테도.
그렇죠.
그럴 때도 우리가 알아서 걸러들으면서 아, 이 부분은 그냥 우리가 알아서 이렇게 들어주는 그 선에서 그냥 끝난다 이런 정도의 얘기가 있고, 아, 이 정도 좀 문제가 돼서 좀 문제 제기해도 될 법하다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럴 때마다 좀 인간적으로서도 아, 이 정도는 얘를 말리지 않으면은 이 선수에게 앞으로 해가 되겠다라고 이렇게 인간적으로는 도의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없는 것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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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오늘 인터뷰나 계속 나오는 이런 양상이나 저는 그 전에 예전에 나왔던 옛날로 정말 거슬러 올라가보자 노경은 선수가 두산과 결별했을 때 당시에도 그 인터뷰 이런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솔직히 노경은 선수 정말 야구장에서 보면 매너가 정말 좋고 야구에 대한 열정이 정말 많거든요.
음.
그런데 이런 멘트들이나 특히 자극적인 것만 뽑아서 기사들이 나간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 또 언론을 잘 이용하는 선수들도 또 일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음, 음,
그렇게 영리하게 이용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그런 점에서 그 기사나 이런 거 나오는 사람들이나 주변 조언으로는 이렇게라도 해봐라라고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나왔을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이런 방법은 솔직히 그 어떤 구단도 앞으로도 노경은 선수의 야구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없는 그런 방향으로 좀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노경은 선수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서울에 있는 한 팀이 노경은 선수를 영입할 뻔했다.
네. 네네.
마지막 그 최종 영입 승인 단계에서 이제 거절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김하진 기자는 이제 롯데 담당이었고, 롯데 담당을 하고 계시고 노경은 선수의 이런 타임라인을 계속 추적해 왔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김하진 기자가 좀 들었던 뭐 노경은 선수 얘기 좀 들은 게 있습니까? 거취에 관련해서?
그러니까 정세 기자님 말한 서울팀도 있었고 또 다른 한 팀은 또 하나가 더 있었던 걸 제가 알고 있는데 그 팀은 직접 좀 노경은 선수의 투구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렇게 봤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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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찌됐건 이렇게 좀 성사가 될 뻔하다가 그 팀의 사정이 잘 풀렸겠죠?
음,
이렇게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되어 놓으니까
음, 네.
이렇게 좀 서로 협상하는 과정에서 맞지 않는 것을 낸 거죠. 그래서 어쨌든 구단 쪽에서 그게 무산이 되면서 노경은 선수가 필요로 하는 팀이 사라졌잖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 롯데는 사인 트레이드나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고, 그리고 이 과정의 연장선이 그 양승호 감독과 이야기한 해프닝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네.
아, 그래요? 어,
노경은 선수야 오늘 인터뷰에서도 제가 읽어봤지만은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확정이 거의 다 된 구단이 있는데 안 됐다고 돼 있더라고요.
음,
그 인터뷰 기사를 보면은.
네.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찾아갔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보면은. 그런데 찾아갔는데 그쪽에서 정말 차만 마셨다고 해요.
음,
<laughs> 어찌됐건은 원래는 그런 대화를 나눌 자리가 아닌 건데 그쪽에서는 이제 더 이상 바꿔올 수 있는 카드가 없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진짜 차만 마시고 돌려보내게 됐고 돌려보내고 나오는 과정에서 노경은 선수가 좀 적잖이 실망을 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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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연찮게 <laughs> 진짜 그 자리에 왔던 양승우 감독 만나게 돼서 양승우 감독도 그 전에 노경은 선수의 사정을 잘 알고 있었어요.
음, 음, 음,
또 노경은 선수가 직접 또 연락을 한 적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힘들면은 도와줄게 이런 식으로까지 그 정도까지만 얘기를 해둔 상태였는데 그날은 정말 양승우 감독이 다른 볼일을 보러 갔다가 우연히 마주치게 돼서 그래서 어떻게 됐노 이러니까 커피만 마시고 말았습니다.
네네네. 음,
별게 없었습니다 하니까 아 그래 그렇냐. 그러면 힘들면은 나중에 또 뭐 도와줄 게 있으면 연락을 달라 이렇게 하고 진짜 그렇게 헤어졌대요. 근데 그게 일파만파 사진이 찍히게 되면서 만남 자체가 알려지게 되고 롯데도 당혹스럽고 이렇게 된 거죠.
음, 음, 그러면 김하진 기자가 말한 그쪽 구단, 어떤 구단하고 영입 그거는 그럼 좀 전에 있었던 얘기네요. 트레이드 마감 시간이 아닌 그 전에 있었던 사건인 거예요?
저 마감 시한이 아닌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 게 노경은 선수가 방문했던 그날 경기가 강다니엘 씨가 시구를 <laughs> 한 그날이었거든요.
음, 음, 음. 아, 아,
그래서 아마 그 전에 이야기가 오갔었고 그 이후에 대한 그런 대답을 듣기 위해서 노경은 선수가 좀 들렸지 않았을까라는 이거 여기까지 약간 추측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대화가 오갔었고 어쨌든 그런 시도를 안 해본 것은 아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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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찌됐건 노경은 선수가 현실적으로 필요하지 않게 되어버린 거죠.
음,
또 엄밀히 따지면은 지금 140 몇 이렇게 몸 상태가 좋다고 하지만은 저도 솔직히 객관적으로 봤을 때 롯데가 약간 올 시즌 맞이하면서 계약을 망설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노경은 선수가 시즌 후반부에 이렇게 선발로 좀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은 요즘 리그 자체에 대한 그 대세가 나이 많은 선수들 좀 꺼려하는 것이고 또 아무 옵션가를 걸더라고 해도 그렇게 많은 걸 걸지 않으려는 그런 방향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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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안타까운 게 그런 과정에서 그 많은 야구인들 노경은 선수 성실하고 이런 것들 모두 다 알면서 도와주고 안타까워 하고 싶어 하는데 자꾸 이런 식의 약간 잡음이 일어나게 되니까 어떤 구단이 좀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그러게요. 그러면 좀 돌이켜보면 롯데 구장은 노경은 선수를 어느 정도 놔줄 생각은 있었네요.
네. 그렇죠.
어,
롯데로서는 노경은 선수를 이용한다고 하긴 그렇긴 하지만은 노경은 선수를 카드라는 걸 잘 이용해서 전력 보강을 할 수만 있다면은 금상첨화죠.
음, 음,
어찌됐건 노경은 선수를 다시 쓰겠다 이런 의지는 아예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음, 음,
어쨌든 그런 롯데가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전력이 보강이 되는 걸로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는 조금 시도를 해보려고는 했으나 아까 말씀하신 그 서울 모 팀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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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모 팀도 마찬가지로 다 영입까지 고려까지만 하고 이렇게 끝나게 된 거죠.
음. 그렇습니다.
네네.
노경은 선수는 이제 뭐 올 시즌은 이제 끝난 거고, 그쵸? 사실상.
네, 사실상, 네.
예, 예, 끝난 상황이고 내년에도 계속 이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네요.
네네.
내년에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그렇죠. 내년에도 계속 이런 상태로 되는 건데 계속 무적의 상태로 노경은 선수 두들겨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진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경우라면은 지금은 약간 포스트 시즌이 다가오고 포스트 시즌을 노리는 팀들, 그런 팀들이 당장 전력 바로 즉시 전력을 쓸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잘 풀릴 수 있는 방법은 예를 들면은 LG로 옮겨간 심수창 선수나 이런 식의 그런 가능성을 보고 옮겨갈 수 있는 그런 다음 시즌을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거겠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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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노경은 선수는 계속 인내 인고의 시간을 보내면서 몸 잘 만들면서 자신을 계속 좀 어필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가지면서 좀 더 올 시즌을 이렇게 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렇습니다.
네.
노경은 선수 여기까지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롯데는 지금 공필성 감독 대행 체제 잘 가고 있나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괜찮게 잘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벌써부터 좋은 별명들이 많이 나왔던데요.
음,
충무 공필성 대행이 이렇게도 나오고. <laughs>
충무 공필성 대행? 이야.
네, 이미 그 합성 사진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 정도로 하고 있는데, 일단 보기에는 지금의 그런 부드러운 리더십이 정말 잘 먹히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번 NC 경기에서 안중열 선수가 실수를 많이 해서 릴리 선수가 이렇게 승을 하지 못했던 경기가 있었는데 그 경기에서 안중열 선수도 달래주고 레일리 선수까지 이렇게 북돋아주면서 근데 그게 정말 힘들거든요.
어. 예. 네, 그렇죠. 음. 음.
감독이나 사람이 카리스마를 유지하는 그런 유형이 있고 또 너무 또 물러보면 안 된다라는 그런 시선을 가진 분들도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정말 사랑이 느껴지게 보듬어주고 품어주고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것들을 잘 해주면서 어찌됐건 팀 분위기 자체만은 좀 좋게 풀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네.
예. 공필성 감독 대행의 이 리더십, 공감 리더십을 조명하는 기사들을 우리 저기 동료 기자들이 특히 롯데 담당 기자들이 많이 쓰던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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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현장에서 보는 공필성 감독은 어때요?
네. 현장에서 본 공필성 감독은 일단 제가 예전 여기 전화 통화할 때도 얘기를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그런 이목이나 집중을 받는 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네네네.
<laughs>
상당히 꺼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기자들도 아직 좀 이렇게 두려워한다는 표현보다는 뭔가, 예, 아직 낯선 그런 느낌?
네네네. 네네.
기자들이?
네네.
예, 그렇게 하는 분인 것 같은데, 말씀하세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보면은 하지만 그래도 본인의 소신대로 얘기하는 것에서 그 진실성이 느껴지거든요. 아, 이 사람은 정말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도 뭐 좀 약간 본인이 집중 받으려 치면은 아, 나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저는 좀 놀랐던 부분이 삼성 경기에서였는데 뭐 직전 삼성 경기 말고 그전 삼성 경기였는데요.
네. 어. 음. 네. 네.
공필성 감독 대행으로 바뀐 지. 그래서 그 전에 실책이 하나도 없길래 아, 감독님 원하신 되지 않았냐. 어제는 실책도 없고 뭐 쫓아가는 점수도 내고 또 벌리는 점수 내지 않았냐. 수비도 잘 됐어요. 그러니까 공대행은 오히려 그거에 뭐 감사하다 이런 말 대신 아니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아 그런 대답이 나온 게 정말 의외였어요. 공필성 대행이 또 어쩔 때는 이렇게 자신 낮추면서 아유, 우리 선수들이 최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또 그런 걸 얘기할 때는 당연히 그런 경기를 보였어야 되는 겁니다라고 딱 강단 있게 얘기하는 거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어찌됐건 공대행이 그동안 롯데에 계속 몸담고 있거나 할 때 뭐, 팬분들이 아실지 어찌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새로운 감독 자리가 생길 때마다 롯데에서 그 최우선 순위로 오르락내리락 했던 거는 우리 모두가 좀 공공연히 알던 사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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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왜 공대행이 계속 이런 그 하마평에 계속 올랐는지 봤을 때, 아, 이런 사람이 이런 면이 있어서 좀 이런 쪽에 후한 점수를 많이 받았겠구나.
네. 음.
그리고 또 충분히 그렇게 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김하진 기자 전화 연결하니까 벨스탑님이 아이디가 LEEJS님인데 예, 업계 관계자분이신 것 같은데 혹시 TV에 나오는 미녀 기자님 아니신가요?
네. 네네.
라고 했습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혹시 뭐 현장에서
아, 네. 너무 업계 관계자인데요? 네.
<laughs> 만나면 혼내주세요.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뭐 누워 있나요?
아, 반쯤 이런, 별풍도 선물하신 거 아닌가요, 이분?
아, 그러네요. 베스탑님.
네. 네. 생일이 6월 24일이신가 봐요. 624로 돼 있는 거 보니까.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여튼 전화 연결 감사하고요.
네. 네.
예, 이번에도 <laughs> 러닝 개런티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어디로 가요? 김하진 기자는?
취재예요?
네.
아, 이번 주는 거의 삼성을 따라다닌 것 같아요. 또 저의 또 다른 타파티.
문학으로 오겠네요?
아, 네, 문학으로 갑니다.
그러네요. 아까 이혜진 기자 전화 연결했는데 문학으로 온다고 했는데 저도 내일 문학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아, 네, 접선하시죠.
알겠습니다. 접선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밤늦게 고생이 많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